자, 안녕. 하늘빛 중학교 이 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해성쌤과 함께하는 즐거운 과학 수업. 오늘의 주제는 우리 집의 형광등은 어떻게 불이 들어올까입니다. 페이지는 오십오 페이지부터 오십칠 페이지고요. 혹시 지금 누워있어, 있어서 누워서 듣는 친구들은 일어나서 수업 준비하고 수업에 잘 참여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먼저 수업이 시작하기 전에 어, 우리가 다음 등교 개학 때 하는 수행평가에 대해서 안내하도록 할게요. 다음 등교 때 수행평가는요, 어떤 주제로 할 거냐면 다섯 가지 주제로 하게 될 겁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정전기와 정전기 유도라는 개념을 배웠는데요. 오늘 여러분들이 배울, 시간, 배울 것은 전류 전압에 대한 내용들을 배울 거고요. 다음 시간에 전류 전압 저항 간의 관계인 옴의 법칙, 그리고 이걸 가지고 저항을 연결 방법을 다르게 해서 실생활에 쓰이는 예시까지 해서 내용을 배워볼 겁니다. 어, 이런 다섯 가지 주제를 선생님이 랜덤으로 카드를 만들어 놓을 거예요. 이 카드를 여러분들 앞에 주고 한 사람당 이 분 정도 해가지고 두 가지 카드를 꺼냈을 때 그 카드에 대한 질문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지를 볼 겁니다. 면접식으로 수행평가를 볼 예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수업뿐만 아니라 지난 수업까지 여러분들 어떻게 준비를 해주면 되겠냐면, 선생님이 지금 수업마다 제목이 있죠? 질문이 있을 겁니다. 그 질문을 던졌을 때 스스로 한번 어떻게 대답할지 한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어, 답을 스스로 찾아가는 것을 연습하길 바래요. 그래서 선생님 수업마다 주제가 있을 건데 그 주제를 쭉 해결해 나갈 거거든요. 그거를 스스로의 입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스스로의 언어로 해결할 수 있는지를 공부해 보세요. 오늘 수업은 조금 특별합니다. 어, 특별한 두 친구가 수업을 하게 될 건데요. 선생님이 수업하지 않아요. <laughs> 어, 그거는 좀 이따 알게 될 거니까 좀 이따 여러분 수업 잘 듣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수업 마치고 나서 여러분들 과제에 잘 참여해 주길 바라면서 오늘 수업 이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주위를 둘러볼래요? 우리는 지금 보고 있는 컴퓨터나 휴대폰부터 시작해서 머리 위에 형광등, 티비, 냉장고 등 다양한 전기기구들과 함께 살고 있어요. 이러한 전기기구가 갑자기 없어지는 것을 상상해보세요. 손에 휴대폰이 사라지는 것도 불안한데 모든 전기기구가 없어지게 되는 상황은 정말 끔찍할 거예요. 오늘은 컴퓨터나 티비의 화면이 켜지거나 형광등에 불이 켜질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사실 우리는 보통 전기가 흘러서 전기기구가 작동한다고 말해요. 그렇다면 여기서 전기가 흐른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지난 시간에 우리는 흐르지 않고 정지해 있는 전기를 배웠어요. 정지해 있어서 정전기라고도 했죠. 정전기는 물체끼리 마찰을 하게 되면 발생하게 돼요. 마찰을 통해 전자가 이동하게 되기 때문이었죠. 전자를 받은 물체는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되고 전자를 잃은 물체는 플러스 전하로 대전되며 대전된 물체끼리에는 전기력이 작용했답니다. 그렇다면 플러스 전하로 대전된 물체와 마이너스 전하로 대전된 물체를 서로 붙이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원자는 자신의 상태인 중성 상태로 가려는 성질이 있어 이동했던 전자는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게 된답니다. 이렇게 전자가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현상을 우리는 전기가 흐른다라고 합니다. 움직일 동을 사용해서 동전기라고도 하지요. 전기가 흐른다는 현상을 전기회로에 적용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기 건전지와 전구 스위치가 전선을 통해 연결되어 있는 것을 봐봅시다. 먼저 건전지를 보면 플러스극과 마이너스극이 존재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건전지의 기능을 구체적으로 배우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 지금은 플러스극에는 플러스 전하, 마이너스극에는 마이너스 전하가 많이 분포한다고 생각해도 좋아요. 다음으로 전선은 원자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원자핵과 전자로 구성되어 있어요. 금속 원자인 경우에는 전자가 원자핵 주위를 머무는 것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다른 원자로 이동할 수가 있답니다. 전선은 보통 구리라는 금속 원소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전자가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지요. 마지막으로 전구는 전기가 흐를 때 빛을 내는 성질을 가진 물체입니다. 전자가 움직이면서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빛의 형태로 변환시켜 빛을 내게 되지요. 이렇게 건전지, 전선, 전구를 연결시키게 되면 예상했던 대로 전구에 불이 들어오게 된답니다. 왜 전구에 불이 들어오게 될까요?
전구에 불이 들어오게 되는 이유는 전선 속의 자유로운 전자가 전지에 의해 움직이기 때문이랍니다. 전지의 플러스극을 향해 전자가 계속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전선 속의 자유전자가 건전지에 의해 지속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우리는 전류가 흐른다라고 말합니다. 정리하자면 전류란 전기회로 속에서의 전하의 흐름을 의미합니다. 여기서의 전하란 전자의 흐름이지요. 하지만 과학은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발전해온 학문입니다. 전기에 대해 궁금증이 폭발하던 시절에는 전류가 흐른다는 현상을 발견하고는 무엇이 움직이는지 정확하게 알기가 힘들었죠. 그 당시에는 원자핵과 전자라는 개념도 없었던 상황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학자들은 플러스 전하가 움직인다고 생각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전자의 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고 해석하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전류는 전지의 플러스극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극으로 흐른다고 정의가 되었어요. 그리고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전구에 불이 들어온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형광등의 불이 갑자기 꺼지지 않고 티비가 전류가 흐르는 동안에는 계속 켜져 있는 것처럼 전류는 어떻게 무한정 흐를 수 있을까요? 이는 건전지의 역할을 배우게 되면 알 수 있어요. 건전지는 전선 속의 전자가 계속적으로 움직이게 하는 힘 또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이를 우리는 전압이라고 해요. 전자는 앞에서 본 것처럼 건전지의 마이너스 극에서부터 시작되어 플러스 극으로 이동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전지 속으로 들어가게 되지요. 이 전지 속에서 전자는 에너지를 얻게 되어 다시 마이너스 극으로 나오게 된답니다. 그리고 전구로 들어가 받은 에너지를 빛의 형태로 변화시키게 되지요. 그렇게 에너지를 주고 힘이 떨어진 전자는 다시 전지 속으로 들어가 에너지를 받고 이를 반복하게 된답니다. 이렇게 건전지 속으로 들어오는 전자에게 주는 에너지가 전류를 지속적으로 흐르게 하며 이렇게 전류를 흐르게 하는 원인을 우리는 전압이라고 해요. 정리하면 전지가 만드는 전압에 의해서 전류는 지속적으로 흐르게 된다는 것이죠.
전압과 전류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피카츄의 백만 볼트를 들어본 적이 있나요? 전압은 볼트라는 단위를 이용해서 표현해요. 보통 우리는 이백이십 볼트의 전압을 사용하기 위해 콘센트를 꼽아요. 이 콘센트를 가지고 있는 전기기구는 이백이십 볼트의 전압에 의해서 전류가 흐르게 되지요. 다음으로 전류는 암페어라는 단위를 이용해서 표현해요. 휴대폰에 흐르는 전류를 어플을 통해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삼백 정도의 밀리암페어가 표현되어 있지요. 일 미터는 천 밀리미터와 같은 것처럼 일 암페어는 천 밀리암페어와 같아요. 이처럼 휴대폰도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전화도 할 수 있고 카카오톡, 페이스북도 할 수 있어요. 전기회로를 쉽게 이해하는 방법이 있답니다. 그건 바로 물이 흘러가는 모형을 바탕으로 생각해보는 건데요. 그림을 보면 물 흐름 모형 속에 펌프, 수로, 물레방아, 밸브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펌프가 물을 끌어올려 수로를 타고 물이 흘러가게 되는데 물레방아가 물에 의해서 움직이게 되고 밸브에 의해 흐름이 멈출 수도 아니면 다시 생길 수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를 전기회로와 연결시켜 다시 생각해 볼까요?
먼저 펌프는 전지의 역할을 해요. 전지가 전자에게 에너지를 주는 것처럼 펌프는 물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게 되지요. 물은 수로를 따라 흘러가서 물레방아를 돌리게 돼요. 이는 전기회로에서 전선을 따라 전류가 흘러 전구를 켜는 것과 비슷하지요. 그리고 밸브를 잠그면 물의 흐름이 멈추는 것처럼 스위치를 열어놓으면 전류가 흐르지 않게 된답니다. 전기회로에서 전류와 전압은 물 흐름 모형에서 무엇으로 대응될까요? 먼저 전류는 물의 흐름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어요. 물의 흐름이라는 움직이는 현상을 의미하지요. 다음으로 전압은 펌프에 의해 끌어올려진 물의 높이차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펌프가 더 높게 있으면 물레방아가 빨리 돌게 되는 것처럼 전압이 높을수록 전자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많아져 전구의 불빛이 더 밝아지게 되지요. 이렇게 전압과 전류를 물의 높이차와 물의 흐름으로 생각해보면 더 쉽지 않을까요?
마지막으로 퀴즈 하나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할게요. 전지에 의해 에너지를 얻은 전자가 움직이면서 만들어지는 전류는 전구에서 빛을 내게 한다고 했지요. 그렇다면 전류의 세기는 전구를 지나기 전보다 지나고 나서 더 작아질까요? 아니면 동일할까요? 물레방아를 지나기 전, 후에 물의 양이 달라지지 않는 것처럼 전구를 통과하기 전, 후에 전류의 세기는 변하지 않아요. 다만 높은 곳에 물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물레방아를 돌리는 것처럼 전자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의 양이 줄어들면서 전구를 켜게 되지요. 이렇게 오늘 우리는 우리 집의 전기기구가 전압에 의해서 전류가 흐르는 것을 통해 자신의 기능을 하게 되는 것을 배웠답니다. 처음에 질문으로 돌아가서 우리 집의 형광등은 어떻게 불이 들어올까요? 전압에 의해서 전류가 흐르게 되고 전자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형광등에서 빛의 형태로 바뀌기 때문에 우리는 빛이 나는 것을 볼 수 있는 거랍니다. 오늘 수업은 어땠나요? 우리는 전류와 전압이라는 개념을 통해 다양한 전기기구를 사용할 수 있는 비밀을 알아보았어요. 지금까지 수업을 듣느라 고생 많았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해성쌤과 함께하는 즐거운 과학시간 다음 시간에 만나요.